안녕하세요, DDB인테리어입니다. 이곳은 수원시 팔달구에 있는 꽃매마을 진흥아파트 이십오 평형 아파트인데요. 이곳은 신혼부부가 거주할 집인데 미니멀한 화이트 앤 우드 인테리어를 시공한 곳입니다. 영상 후반부엔 세부 견적까지 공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관 전실인데요. 예, 아무것도 없던 현관 전실은 이쪽으로 신발장을 구성했고, 이 측면으로 간접 조명을 달아주고 아래로는 화단, 이런 자갈을 깔아 장식할 수 있는 화단으로 디자인을 해드렸고요. 또 이제 외출을 하면서 옷 매무새도 점검할 수 있게 거울이 필요한데 벽으로다가 바닥에서 천장까지 올라가는 길쭉한 거울을 매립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들어와서 중문도 보시면 중문은 영림 중문으로 시공되었는데 우드 포인트를 앞에 오픈장과 같이 비슷한 색상으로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이렇게 화이트, 하얀 바탕에는 짙은 우드톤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연한 색상으로 매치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관 들어와서 장의 내부 구성을 보시면 로봇 청소기와 청소기가 들어갈 수 있는 이 청소기장과 위쪽으로는 옷을 간단한 외투들을 수납할 수 있는 어, 옷장으로 구성이 되었는데, 옷장이 필요한 깊이가 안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가로가 아닌 세로 형태로 옷걸이를 설치해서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현장의 벽지는 엘지 디아망 피알 공삼공 다시 공이 샌드 페인팅 벽지로 도장 느낌이 나는 벽지로 시공이 되었고, 바닥은 이 타일 느낌 나는 마루가 시공되었는데요. 구정 마루에 마블러스 뮤즈라는 천이백에 사백각 넓은 마루로 시공되면서 이런 이십오 평형 공간에서도 넓어 보이고 깔끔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확장, 주방 확장 하면서 확장부의 샤시 이중창으로 케이씨씨 이십육 밀리미터 로이 유리로 적용해서 교체가 되었고요. 나머지 기존 샤시들은 영림의 피에스 백이십 하얀 필름으로 리폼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티비 벽면에 있던 인터폰, 기존에도 이쪽으로 인터폰이 있었는데요. 아까 방금 보셨던 여기 현관장, 청소기장 앞쪽에다가 목공으로 가벽을 신설하면서 이제 욕실 스위치와 같이 인터폰을 이쪽으로 다 배치하면서 깔끔한 티비 벽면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좀 심심할 수 있는 이 복도 벽을 또 이런 액자를 걸고 장식을 또 할 수 있게 위에다가 센스 있게 액자 레일도 하나 설치해 드렸습니다.
자, 이제 주방을 보실 건데요. 주방을 설명드리기 전에 이쪽 벽도 원형 매립 선반을 제작하면서 화이트 앤 우드 인테리어 맞게 우드 질감의 필름으로 시공해서 포인트를 주었고, 이 측면에도 간접 조명을 시공해서 좀 감성적인 느낌이 나는 이 벽면으로 완성해드렸습니다. 주방은 기존에도 일자 주방으로 있었는데요. 기존 구조에 충실하면서 똑같이 심플한 일자 주방으로 구성되었는데, 자, 여기서 참고할 만한 내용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보통 개수대 자리 밑에 이제 분배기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분배기도 주문 제작 가구를 구성하면서 이 가구 목대로 이 분배기를 이렇게 가려준다면 냄비나 식기들을 수납하실 때 분배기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도록 편리하게 수납이 가능하니까 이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보조 주방과 냉장고가 들어서 있는데요. 기존에 여기 비내력벽이 이만큼 있던 비내력벽을 백 사이즈 정도로 좀 축소해주면서 뚱뚱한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확보해드렸고, 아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비트벽이 있습니다. 이 비트벽과 가스 계량기가 이쪽에 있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놓고 생뚱맞게 가스 계량기가 있으면 안 되니까 또 이렇게 가스 계량기를 미니 키 큰 장으로 구성을 하면서 어, 동시에 가려주면서 이 남는 공간까지 작은 스낵류나 통조림 같은 걸 수납할 수 있게 이 낭비하는 공간 없이 키 큰 장을 구성해드렸고요. 당연하게도 비트벽 쪽은 단열도 꼼꼼하게 해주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현장 공사를 하면서 이것도 제가 처음 봤는데 이 컵 세척기라고 이 상판에 수도가 지나가는 구멍만 내주면은 쉽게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라 이런 제품이 있다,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안방입니다. 이 신혼부부가 잠을 청하는 이 침실 공간은 커튼박스 간접 조명 설치하고 침대 헤드 위쪽까지다가 간접 조명을 설치해서 은은한 침실 공간으로 완성해드렸고요. 자, 여기 내부 욕실은 가성비 있게 육백에 육백 사이즈 타일로 시공되었고, 또 면적이 좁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세면대, 이 사이즈가 한 사백이십 정도 되거든요. 이 사백이십 정도 되는 작은 세면대가 설치되고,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초이스 rimless 투피스 양변기가 시공되었고요. 자, 이 욕실에서도 디테일을 하나 보실 게, 여기 보통 문틀이 욕실 안까지 밀고 들어오는데 손잡이가 돌출되지 않게끔 문틀을 축소시켜서 이 타일이 이 안쪽까지 밀고 들어오면서 물 청소나 샤워를 하실 때 물이 직접적으로 문틀에 닿지 않도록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입구방인데 신혼부부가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공간입니다. 기존에도 이쪽으로다가 붙박이장이 있었는데 똑같이 이쪽으로 붙박이장으로 구성을 하면서 스타일러까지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 주셨고요. 또 이 재질이 한솔의 콘크리트 화이트라고 되게 이쁜 콘크리트 질감이 있는 도어라 되게 마루랑 톤 and manner도 맞고 질감이 좀 상당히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 이런 제품도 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내부 욕실입니다. 아, 내부 욕실 바탕은 천이백에 육백 사이즈의 타일로 시공되었고, 기존에는 여기는 이제 파티션도 없고 샤워 공간밖에 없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욕조가 들어가기는 좀 어려웠던 구조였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십오 평이다 보니까 욕실 폭이 이천이백밖에 안 나왔는데, 그래서 양변기를 이용할 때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최소한의 규격으로 확보를 해줬고, 이 세면대도 좀 작은 사이즈의 세면대로 설치되면서 수도랑 벽 배수를 좀 더 변기 쪽으로 옮겨주면서 이렇게 욕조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 파티션에서도 디테일이 들어갔는데요. 보통 이 유리 파티션을 시공한다면 이런 테두리 부분에 철제로 프레임이 들어가는데, 이런 프레임까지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타일을 시공할 때 프레임을 먼저 타일 사이로 매립을 시켜준다면 나중에 이 유리만 가지고 이 매립을 시켜서 이 타일과 유리만 보일 수 있는 이런 깔끔한 마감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꼭 참고해 주세요. 자, 이렇게 수원시 팔달구 꽃매마을 진흥아파트 이십오 평형 현장 다 둘러보았는데요. 총 견적은 오천팔백만 원 발생이 되었고, 신혼부부가 거주할 화이트앤우드 인테리어 이번 현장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후반에 세부 견적까지 공개해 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